쌍란TV! 여러분, 오늘 투쟁을 하러 왔습니다.
뚝배기.
무슨 투쟁을 하러 왔는지 지켜봐 주십시오. 단결! 가자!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쌍란이는 강화에 있는 땡땡땡 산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산은 어딘지 쌍란TV를 시청해주세요. 따라와. 어떻게 가는 건가요? 일단 백년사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고려산성이 이렇게 있는데
산성이 있는 거 아니야?
고려산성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기지 말고 한 번만 나의 이야기를 들어볼래? 지금 검색 중이야. 핸드폰이 안 터지는데요. 화이팅! 부담스러우신가요? 오늘은 수학여행이 아니라 봄 소풍 온 기분으로 가볍게 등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쌍란TV 화이팅! 구독, 좋아요, 댓글 화이팅! 텐션 올리고 올리고 매! 여기 맞아 근데? 와, 좋다. 쭉쭉 뻗어있어 나무들이. 핸드폰이 안 터지네. 갑자기 왜 핸드폰이 안 터지죠? 아, 핸드폰을 산에 와서는 쓸 일이 많이 없긴 하지만 핸드폰이 안 터집니다. 어디로 가는 길이 맞아요? 선생님? 맞나요? 화이팅! 어디가 길인데? 여긴가? 여기 길이 맞나? 어디로 가요? 여기 리본도 안 붙어져 있어. 여기 맞아요? 너무 오랜만에 산을 타니까 호흡이 조금 안 힘들죠? 에! 단결! 투쟁!
저기요 선생님, 이쯤 하면 북한산이 더 진달래가 많은 거 아닌가요? 진달래 나오는 거 맞나요? <laughs> 꽃 구경하러 왔는데 너무 막차를 타고 온 게 아닌가 싶으면서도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과연 진달래가 있을지 여러분 함께 가시죠. 따라와. 진달래 두 번만 보러 왔다가는 진짜 사람 죽겠네. 야, 이거는 솔직히 갈 수가 없는데. 진달래를 보러 오는데 이 길이 맞다고. 등산로가 이게 맞아? 백련사 코스인데 저희가 고려산성 이게 잘못 온 것 같아요. 백련사로 갔어야 되는데, 아 역시 산 선생님이 이렇게 험한 데로 데려간다니까. 이게 맞냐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이래도 길이 맞아요.
길이 아니에요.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이래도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여기 있네, 길.
그나마 그게 있네. 리본이 하나 있네. 근데 이게 메인 길이 아닌 것 같아. 잘못 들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좁을 수가 없어. 와, 뭐가 보인다. 근데 진달래는 없는데요?
데크 나왔어요, 데크.
여기가 길이 맞아요, 이래도. 어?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데크.
아, 진짜.
이렇게 밑으로 지나와서
제가 가자는 대로 갔으면 이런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이게 맞아, 이게. 아! 여기야, 여기야, 이제. 어?
백년사로 왔어야 되네.
그래, 거봐요. 왜 제 말을 안 들어요? 제가 다 검색했다고요. 하, 진짜. 그래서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한번 갔다 와보자.
일로 가야지.
어디? 확실해? 여기가 맞다고? 아, 근데 사람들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야, 도대체?
정상에서. 정상이 가까워.
빠바바바바 뭐가 보인다. 빠바바바바.
안녕하세요. 진달래 다 셨지요?
저희도 보러 가고 있는데.
그래, 이건 정상인데, 진달래.
그쵸?
그럼 진달래가 안 피었나 보다.
예.
조금 피었는지 몰라.
예. 예. 저희도 여기 한번 보고 갈 참이었어요. 예, 예. 이거 봐. 아니, 저랑 장난하세요. <laughs> 내가 분명히 절로 가는 걸 했죠. 아니, 여기 이렇게 버젓이 이렇게 써 있잖아요. 고려산 정상 저기라고. 제가 아까부터 데크 올 때부터 저긴 것 같다, 저기로 가자라고 하니까 카메라 감독님 여기에요. 사람들 내려오는 거 못 봤어요? 여기에요. 계속 이랬잖아요. 와, 정신 안 차려? 여기 봐보세요. 저기요.
정상으로 let's go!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써 있는데, 어?
정상으로 let's go!
다시 아무렇지 않은 척 가야 돼요?
아, 아무렇지 않죠.
아, 진짜 이게 코미디다. 이거 진짜 설정한 게 전혀 1도 없거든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백년사라고 <laughs> 저기가 백년사라고 하면서 막, 아, 아까 카메라 한번 돌려봐요.
제가 그랬어요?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거짓말인지. 내가 이렇게 지금 나발나발, 어?
말도 안 돼.
투덜투덜 계속 그랬잖아. 올라올 때부터. 이 길이 맞아요? 이 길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지금 갈 참인데 <laughs> 진달래가 인이잖아. 아, 진짜 어이없네. 분명히 저기인 것 같았는데 나의 촉을 안 믿어주더니. 따라라라따
진달래 진짜 많네.
따라라라따
진달래 진짜 많네요.
따라라라따 꽃향기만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이렇게 백년사로 올라오시면 아스팔트 길을 따라가다 보면 표지판들을 정말 잘 해놨는데 저희는 엄한 길로 여기 안내하셔갖고 엄한 길 약간 뺑 돌았는데 오히려 그게 더 좋았을 수도 있어요.
엄홍길 아니고 엄한길.
지금 태양빛이 되게 뜨겁잖아. 아까 제가 되게 시원하다고 했잖아요. 나무들 사이로 해서 이렇게 와갖고.
유튜브예요?
예, 쌍란TV.
네?
쌍란TV.
쌍란? 두 개 알.
알 두 개.
예, 볼게요.
예.
<laughs> 네, 어떻게 해야죠?
구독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쌍란.
제발 좀 단독 행동 좀 하지 마세요, 감독님.
엄한길 갈 뻔했네.
예, 또 엄한 길 갈 뻔했으니까. 와, 죽인다.
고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375.6m.
<laughs> 틀렸고.
해발 376.5m 고려산에 왔습니다. 여러분! 진달래가 너무 많아요. <laughs> 누가 꽃이야? 쌍란이가 등산 와서 육개장 오랜만에 먹네 또. 육개장 홍보대사가 되는 그날까지 육개장만 먹겠습니다. 여러분! 단결! 내가 먹는 소리보다 감독님이 먹는 소리가 더 많이 날걸요? 왼쪽! 와, 맛있다. 고려산 진달래를 끝물에 진짜 막차 타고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좋을 때 좋은 계절에 꽃 구경 많이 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쌍란TV 좋아요, 구독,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요.
따라와. 다시요?
아니, 머리가, 잠깐만요.
해?
머리가 이게, 잠깐만 있어봐요. 이게.
왜요?